제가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저 조영진 한국독립유공자 회장이십니다.
아, 예.
조영진 애국지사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김영관 지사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이무철 지사님이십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예, 앉으세요. 예. 효창동에 있는 백범 기념관.
네.
예, 거기 가서 오늘 국무회의를 하셨어요.
예, 예, 예.
그, 그, 묘소도 둘러보시고, 예.
예, 예.
예, 예, 예.
뜻, 뜻, 뜻있게 오늘 진행하셨네.
예.
그, 그, 예.
이번, 이번 주가 삼일운동 백 주년을, 그리고 임시정부 백 주년 기념 주간이거든요.
네.
예.
그래서 아예 국무회의를 거기 가서 하셨습니다.
네, 네.
예.
그 대통령께서 그 독립운동에 대해서 제대로 역사 자리매김하신 데 대해서 저희 그 독립운동에 말단에 참석한 사람으로서 상당히 고맙게 생각하고 대단히 아주 흐뭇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음. 음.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실제로 저도 어, 십칠 년이죠.
지난,
십칠 년에 그 중경에 있는 <clears throat> 임시정부 그 청사 거기를 문재인 대통령하고 그때 그 한번 방문을 했었거든요.
어, 예, 예.
예, 대개 상해에 있는 것만 사람들이 기억하는데 중경, 중경에 있는 게 오히려 더 크더구만요. 예, 건물도 잘 보존돼 있고요.
어떤 그, 그 역사적인 그, 그 임시정부를 정당하게 이제 평가해 주시고, 또 요새 뭐 말씀드리고 있는 건국절 문제도 아주 확실히 해 주시고 그래서 상당히 그, 그, 참 흐뭇하고 저희로서는 당연히 그렇게 되는데, 근데 현재 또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사람들이 이제 그 뭐 이왕 말씀 나왔지만 그 건국절 문제도 이왕 이렇게 나왔으니까 법적으로나 제도적으로나 뭐 교육이나 이런 걸 통해서 다시는 이제 그 재론되거나 그 모순된 얘기 안 나오게끔 이렇게 좀, 어, 그, 하시면 좋지 않겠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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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음. 예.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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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음. 음. 음.
어, 삼일절은 지금 다 경축 일색 아닙니까?
예.
우리가 이제 당연히 경축하고 우리가 하고 뭐 그건 뭐 여기가 없는데, 저 이제 개인 생각으로는 그 삼일 운동이 뭐 왜 일어난, 어, 어떻게 왜 일어난, 그 왜 생겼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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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그거는 나라가 없, 없으니까 국고를 회복하려고 투쟁한 거 아닙니까?
음. 음. 예. 예.
그럼 나라를 왜 잊어버렸느냐, 왜 잃었느냐. 그 뭐냐면 뭐, 어, 저 제사에는 뭐, 뭐, 사를 앞둔 파당행위라든가, 뭐, 부조리 부패라든가, 국제정세에 대한 둔감이라든가, 뭐, 아주 국민, 뭐, 뭔가 이런 도 여러 들 수가 있지만, 그래서 그러한 그, 에, 그 나라를 잃었기 때문에 우리 남북 또 분단되고 조국도 분단되고 온갖 세계 혼란스럽지 않습니까?
예. 음. 예. 음. 예. 예. 음. 예. 예. 예.
그래서 이 삼일운동 저 개인 생각은 경축 일색인데 반 정도는 뭐 몇, 몇 퍼 정도는 우리가 이런 일이 있었으면 정, 저, 좀 예, 다짐을 해야 할 거냐.
음. 예.
이런 일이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된다.
예. 음.
이런 그런 게 정책할 때 그것도 한번 좀 생각해 두시면 좋겠네요.
음. 음. 예. 그렇죠.
예.
아무래도 이제 나라를 잃어가지고, 잃어가지고 그냥 핍박을 받다가 이제 이제 거적적으로 일어난 일이니까 이제 아무래도 그 삼일운동을 좀 경축하는 의미가 강하긴 한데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나라를 뺏긴 어떤 그거에 대한 자기 성찰 이런 것도 필요하죠.
예.